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칠 강 현실을 이겨내는 강한 의지라는 주제로 작품 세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은 어, 오늘 배워볼 작품은 김수영 시인의 눈이라는 작품이고, 자, 이 작품은 천구백오십육 년 논란이 많겠지만 어, 이승만 독재 정권 시기에 쓰인 작품입니다. 자, 먼저 김수영 시인의 눈을 한번 살펴보면 어, 이 눈의 의미, 눈이라는 것은 일단 하얗죠. 하얗기 때문에 어떤 순수한 생명력을 가진 존재, 그래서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정신을 일깨워주는 그런 소재, 또 소재가 되겠습니다. 자, 일 년을 먼저 보시면 눈은 살아있다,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자, 자, 눈은 살아있다, 살아있네. 아, 순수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아까 제목에서 확인했었던 것처럼 눈은 순수한 생명력을 의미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순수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일 행부터 삼 행까지 보시면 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뭐가? 눈은 어떻게 하고 있다? 살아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내용은 반복이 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눈은 살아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점점 길이가 어떻게 되고 있어? 그쵸? 점점 길이가 길어지고 있네. 그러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표현 방법은 당연히 점층법이 되겠죠. 자, 점층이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반복을 하면서 그 길이가 점점 어떻게 돼? 점점 길어진다거나 혹은 점점 그 의미가 확대되는 것이 점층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눈의 생명력을 부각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눈은 살아있다. 떨어진 눈은 또 살아있다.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라고 해서 어, 점층적으로 반복을 하고 있고, 반복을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효과 두 가지 반드시 세트로 묶어서 기억하라고 했었죠. 첫 번째는 운율을 형성한다. 그리고 의미를 강조한다. 여기서는 구체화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 연으로 넘어가서 기침을 하자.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 눈 위에 대고 기침을 하자. 눈 더러 보라고 마음 놓고 마음 놓고 기침을 하자. 자, 여기서 이 젊은 시인이라는, 자, 젊은 시인은 순수한 가치를 추구하는 존재, 그러니까 누구겠어? 시적 화자가 되겠죠. 그런데 마치 내가 아닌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화자를 어떻게 하고 있냐? 자, 여기서는 화자를 객관화하고 있구나.
자, 화자를 객관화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기침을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기침을 하자라고 해서 점층적으로 반복을 하고 있는데 무엇 무엇을 하자라는 청유형 어미를 반복하고 있어요. 자, 이를 통해서 당연히 반복이니까 의미 강조하는데 어떤 의미냐면 자신의 어떤 내면의 의지, 기침을 하자, 하겠다라는 자신의 내면의 의지와 더불어서 어떤 순수한 삶에 동참을 하자라고 권유하는, 권유가 드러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음 놓고 마음 놓고를 두 번이나 반복했잖아요. 자, 이 이유가 뭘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작품이 언제 쓰여졌다 그랬어? 천구백오십육 년이면 이제 독재 정권 하란 말이죠. 그래서 마음을 놓을 수가 있는 상황이다, 없는 상황이다. 그쵸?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실 상황이 억압적인 현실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를 토대로 기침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 아까 눈이라는 것은 생명력을 의미했었는데 이 기침이라는 것은 나중에 시를 보면 아시겠지만 가래를 뱉어낸단 말이죠. 그래서 이 가래라는 것은 불순한 것, 이 불순한 것은 어, 화자 혹은 다른 어, 이 독자들이 가지고 있는 소시민성을 뱉어내는 행위, 그리고 그것을 거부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행위로 볼 수 있을까요? 부정적인 행위로 볼 수 있을까요? 그쵸? 긍정적인 행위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순함을 거부하는 행위로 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다음 삼 연으로 가서, 자, 눈은 살아있다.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를 위하여 눈은 새벽이 지나도록 살아있다. 자, 눈은 살아있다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라는 것은, 자, 순수한 영혼이겠죠. 누구의 영혼이겠어? 그쵸? 위에서 살펴봤던 이 젊은 시인의 영혼이다. 그런데 이 젊은 시인은 누구라 그랬어? 그쵸? 누구? 네, 시적 화자라고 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시적 화자를 의미하는 시어가 여기 젊은 시인도 있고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도 마찬가지로 시적 화자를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새벽의 네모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새벽이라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시에서 밤이라는 어떤 부정적인 상황을 이겨내는, 그러니까 긍정적인 상황으로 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사연으로 가서 기침을 하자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 눈을 바라보며 밤새도록 고인 가슴에 가래라도 마음껏 뱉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기침을 하자 역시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자, 눈을, 눈을 바라보면서 밤새도록, 자, 밤새도록. 자, 여기서 이 밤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네, 당연히 부정적인 현실 인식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이 작품은 독재 정권 때 쓰인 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밤이라는 것은 그 독재 정권 하에 부정적인 현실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부정적인 시어로 쓰인 것이 바로 여기에 별표가 쳐져 있죠. 갈애라는 시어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갈애라도 마음껏 어떻게 뱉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음속에 쌓인 이 불순물들을 뱉어서 나를 어떻게 하자라는 거야. 그쵸? 나를 정화하자, 깨끗하게 만들자라는 정화의 의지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불순한 것이 무엇일까? 자, 현실에 비추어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 현실 자체는 부정적인 상황이란 말이지. 그런데 그 부정적인 현실에서 나의 태도가 이때까지 어땠는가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소극적이고 그 현실에, 부정적인 현실에 안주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이 시의 시적 화자는 가장 불순하게 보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하면 소시민적 태도다. 아까 위에서도 살펴봤던 것처럼 소시민적 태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을 다 뱉자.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자. 음, 주제에서 봤던 것처럼 적극적으로 저항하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핵심 정리를 한번 보시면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 성격은 비판적이고 참여적이고 상징적이다. 자, 여기서 참여적이라는 것은 어떤 부정적인 현실에 저항하는 어떤 저항적인 성격이 드러나는 시들을 참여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의지적이다, 하나 더, 더해서 의지적이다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자신의 어떤 정화 의지가 드러나는 시였다. 자, 제재는 눈이고 주제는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소망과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드러난다, 다, 드러난다라는 점입니다. 자, 특징은 첫 번째, 눈과 갈애의 상징적인 의미가 대립구도를 보인다. 자, 눈이라는 것은 순수함을 의미했었고 이 갈애라는 것은 불순한, 불순함을 어, 담은 시어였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서로 어떻게 대립, 대조되고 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뭐 하자라는 청유형 어미를 반복해서 적극적으로 함께 행동할 것을 권유하고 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동일한 문장의 반복과 변형. 자, 일 년과 삼 년, 삼 년 그리고 이 년과 사 년을 보시면 뭐 기침을 하자라는 식으로 비슷한 구조가 반복이 되고 있죠. 완전히 똑같지 않기 때문에 반복이지만 변형, 같은 말 변주를 통해서 리듬감을 형성하고, 자, 이런 식으로 점층적으로 반복이 되면 당연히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두 가지, 운율을 형성하게 되고 그 의미를 강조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와 감상으로 넘어가서, 자, 이 시는 밑줄 긋겠습니다. 순수한 삶을 지향하는 화자의 소망과 의지를 대립적인 시어의 활용과 시구의 반복을 통해서 형상화한 작품이다. 요 정도 밑줄 그으시고요. 밑에 나와 있는 일 년부터 사 연까지에 대한 설명은 각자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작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